계속 한다잖아. 나 이런 분들 되게 부럽습니다, 내가. 예, 어, 대단한 거지. 그러니까 이, 이것도 뭐야? 사랑도 호르몬, 호르몬. 그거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야. 이게 모든 게 호르몬이야. 자, 여기 봐. 기획센터, 따라합니다. 기획센터. 기획자, 기획센터. 응, 손 없어? 응, 그렇지. 자, 기획센터. 기획센터. 예, 계획하고 기획하는 것도 여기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합니다. 충동조절센터. 따라합니다. 충동조절센터. 이 충동조절이 안 되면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요, 요즘도 충동, 정신병이 충동, 멀쩡한데요. 사람이 멀쩡한데 얼마나 많은 사람. 이번에 봐봐봐. 방화해놓고 나온 사람 막, 이게 충동 조절이 안 돼가지고, 예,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저기요, 진주했어요. 나 빨리 가야 돼요, 나 지금. <laughs> 빨리 가야 돼. 진짜, 예, 예, 아무 사람은 안 걷지. 어, 여기 상태들이 괜찮은 것 같으니까 가기를 해야 돼. 근데 얼마 전에 또 티비에 나왔어. 어르신 요양병원이야. 요양원인데, 예, 이게 식사하다가 딱 부딪혔어. 근데 사과 않고 그냥 싸웠어. 사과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분을 참아 못 참는 거야. 그리고 주무실 때 가가지고 다 칼로 찔리고 자기 뛰어내렸어. 티비 나온 거예요. 방영한 거예요. 혹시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어, 봐봐. 아유, 봐봐. 우리 언니는 너무 착해. 들으니까요. 한참 있다가 빨리빨리 울어. 빨리빨리. 그러니까 보셨다, 보셨다니. 그죠? 나왔죠? 예, 얼마나. 이게 충동 조절이 안 됐어.
주- 주공 아파트 가- 가다 보니 아, 그 불, 불란 네, 그 요양원
음, 뭐. 어. 아, 거기? 어. 그, 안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응, 알았어. 너무, 너무 많이 그랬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뭘 하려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노래는 좀 느린 곡, 설운도의 누이, 이 노래에 딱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자, 박수! 그렇지? 이렇게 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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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자, 이제 자, 호흡 준비 준비 준비하시고 들어갑니다. 언제나 내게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좋아하는 누이.
마음이 외로워
언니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다고. 그렇지. 그러네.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기려면 노력하셔야 돼. 내 마음을 감싸주던 가슴에 그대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자, 박수! 자, 숨쉬기, 숨쉬기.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